멜로디 여러분, 정말 저를 사랑해주신 팬분들이 저희 비투비를 그려주셨는데, 그림 너무 잘 그리시는 것 같아요. 진짜 감동받았어요.
은광 형을 특히
딱 봐도 누군지 알아요?
이거 딱 보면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딱 보면은 은광 형이네? 이렇게 현식이 형은 눈이 작고, 아니
눈이 작고 눈 뜬 거야 이거. 뜬 거라고.
뜬 거예요. 눈이 뜬 거예요. 잘 보시면 눈동자가 여기 있네.
웃는 게 아니고 뜬 거예요.
잘 보시면 눈동자가 여기 있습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냥 우리 싸워서 이긴 사람이 리더하는 걸로 하자.
그럼 내가 리더 되지.
미국 갔다 와서
나랑 싸워서 이기려고? 지금부터 안 덤비면 5초 안에 안 덤비면 리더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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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h no, you did it! Oh snap!
뭐가 보이니?
네?
뭐가 보이냐고!
반짝여요.
뭐가 반짝여?
별이요.
그건 네가 쓴 곡이고!
대신 깨시를 가져왔습니다. 깨시.
주워. 나 다음 손님이야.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다 잘 될 거야. 그거를 가지고 하루에 3번씩 줄넘기를 해. 하루에 3번씩 줄넘기를 해.
이걸 봤는데
줄넘기를 하지 않으면 3대가 망해!
과자를 되게 비장하게 먹는다.
아, 맛있겠다.
내가 이걸 먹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번호 알려드릴게요. 연락은 제가.
반띵했네?
에이, 형 태어날 때 어떻게
알죠.
나?
기억나요?
기억나지? 너 맞나? 그 중요한 순간이 기억이 안 날 수 있나?
뭐가?
태어날
나요?
어땠는데?
저요?
임현식이 태어났을 때 세상의 모든 강함이 한 단계씩 내려갔다.
맞아.
어?
알지?
세상 모든 생물의 강함이 한 단계씩 내려갔다.
빨리 빨리.
내가 태어났을 때 세상 모든 생물의 강함이 한 단계씩 올라갔다.